할렐루야. 예, 어떻게 잘 주무셨습니까? 그, 아유, 그 이제 밤이 시원해져서요. 예, 그게 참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예. 예, 너무 당연했는데 그 당연한 게 당연하지가 않으니까 이제 당연해지니까 감사해지는 거죠. 그죠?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살고 있죠. 어, 마스크 벗고 다니고, 어, 시원함 속에서 걸어 다니고 또 사람들과 함께 밥 먹고 식사하고 이런 당연함들이 어, 행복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당연하지 못하게 되니까, 예, 참 사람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어리석어요. 어, 더 새로운 것, 더 좋은 것, 더 많은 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맡기신 그 기쁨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잘 모르죠. 저부터도. 그리고 걱정하고 우리가 염려하는 것조차도 사실은 걱정하고 염려할 것이 훨씬 더 적은데 걱정하고 염려할 것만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 그게 인간의 심리인데 이 잘못된 인간의 심리가 고쳐져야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 오늘 주시는 뭐 그게 소확행이든 아니면은 하나님의 뭐 일용할 양식이든 그걸 우리가 누리게 된다. 어, 그거를 어제 제가 자면서도 생각을 했어요. 아, 야, 이게 밤에 시, 신선한 기운이 <laughs> 우리 참 이제 좋다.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 그런 의미에서 오늘 좀 말씀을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매일 우리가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똑같은 말씀을 연이어서 묵상을 하지만 어, 어제와 비슷한 상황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지겨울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한마디로 다른 식으로 생각하면 그냥 뻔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당연함들이 우리가 잘 묵상하고 우리가 잘 받아들이면 하나님 안에서의 감사함이 되고 기쁨이 된다는 거, 어, 예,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대하기를 바랍니다. 음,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이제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어, 이사야의 그 전체 구조를 보면 성경과 굉장히 닮아 있어요. 어, 성경이 총 다해서 몇 권입니까?
육십육 권. 그러면은 성경이 육십육 권인 거를 신약 구약을 어떻게 우리가, 어, 외우나요? 어, 뭐 이게 어떤 저 목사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삼구 뭐죠? 이십칠. 그러니까 구약이 삼십구 권, 신약이 이십칠 권 이렇게 나눠지죠. 어, 신기하게도 음, 이사야도, 이사야서도 이 세 부분, 크게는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첫 부분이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고 그리고 뒷부분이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뭐 중간에 오십오 장 좀 나눠지긴 하지만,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성경하고 이사야의 성경이 굉장히 많이 닮아있다. 그리고 닮아있는 부분이 뭐냐면 성경의 제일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읽어보면 거기에 무엇이 있습니까? 요한의 묵시록, 우리에게 주신 계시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미래에 대한 계시록을 쓸 때 주님께서 그 요한계시록 그 끝장 바로 전에 이십일 장에 보면 무엇이 나타나나요? 새 하늘과 새 땅이 나타나요. 어제, 어, 전도사님께서 설교를 우리에게 또 잘 해주셨는데 어제 보았던 그 저녁의 말씀이 무엇에 관한 것입니까? 새 하늘과 새 땅에 관한 거예요. 비슷하죠? 어, 끝 바로 전에 새 하늘과 새 땅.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육십육 장 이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이 마무리에 대한 얘기를 어떻게 하고 있느냐? 완전한, 어, 회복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회복과 그 회복의 어, 가장 중심에 서는 자들이 누구인가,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회복을 얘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음, 이스라엘 백성의 진정한 회복이라는 것은 무너졌던 것이 다시 쌓아지는 것인데, 그럼 그 무너졌던 것이라는 것은 예루살렘 성, 시온성을 뜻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들 안에 정말 다시 세워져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는 뭐예요? 성전이에요. 그래서 이 육십육 장의 시작을 바로 성전 얘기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새하늘과 새 땅의 중심에 서게 될 그 하나님의 어, 계시는 곳, 지성소, 주님의 그 성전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워가시고 누구를 통해서 다시 어, 끊어졌던 예배가 회복이 되고 꺼졌던 제사의 불길이, 제단의 불길이 다시 타오르게 하시냐, 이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하나님은 이 시온산에 무너진 제단을 어떻게 수축을 하시고 그 성전을 어떻게 다시 세워 나가실까?
어, 흥미로운 것은 그 성전 앞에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을 해요. 두 사람의 공통점은 뭐냐? 둘 다 떨고 있습니다. 어, A라는 부류, 첫 번째 말하는 <laughs> 부류도 떨고 두 번째 말하는 부류도 떨고 있어요. 그런데 이 둘의 떨미 좀 다른 성격의 행동이에요. 첫 번째, 어, 이 시온산에 서는 사람들 중에 어, 하나님 앞에 떨고 있는 자들은 뭐냐면 어, 회개의 어, 이 떨음을 하고 있어요. 예, 우리 함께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다시 임하실 처소를 일 절에 찾으시면서요. 어, 그 앞에 있는 사람들, 그 앞에 엎드리는 사람들이 누구냐고 물어봅니다. 그런데 이 자들을 가리켜서 떠는 자라고 얘기하는데요. 왜 이 사람들이 떨고 있느냐? 바로 마음이 가난해서 떨고 심령이 통회해서 떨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뉘우치기 때문에 떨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무 느낌이 없는 겁니다. 심지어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직접 그 사람에게 들려주셔도 아무런 감동과 감각과 운동이 없으신 분도 있어요. 반면에 어떤 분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의 위엄 앞에 엎드리며 떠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좀, 어, 양심 없는 소리를 하나 해드릴게요. 그 요즘에는 제가 그러지 않아요. 옛날에 철없을 때 이제 제가 그 설교 강단에 서면 소위 말해서 저격 설교라고 그러죠. 그 막, 막 그런 비슷한 거를 좀 했어요. 누구를 아예 대놓고 까고 막 그런 건 아니고 우리의 상황에서 막 좀 진짜 필요한 메시지인데, 아, 이분이 이렇게 좀 돌이켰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은혜를 누릴 텐데 막 이런 거, 그런 간절한 마음에 물론 직접적인 말은 못하고 이게 좀 이렇게 간접적으로 그런 메시지를 던질 때가 있거든요. 어, 그 전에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하나님, 어, 이 메시지가 좀 간접적으로나마 얘기를 하지만 그분이 좀 마음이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올라가서 이렇게 열심히 설교를 하면 신기한 게 그 설교를 듣고 정말 어, 이렇게 마음이 움직이셔야 될 부분, 분은 가만히 계시고요. 그 설교하고 별로 관계가 없으신 분은 막 회개를 하세요. <laughs> 제가 그거를 보면서 몇 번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야, 은혜 받을 만한 그 마음이 따로 있구나. 그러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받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의 존전 앞에 엎드리는 사람이고 마음의 심령의 통회함으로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사람들이죠. 반면 어떤 분들은 마음이 너무 딱딱한 나머지 들어도 들리지 않고 보아도 보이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상황은 정말 시, 이렇게 시, 실제적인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도 돌이키지 않는 경우도 좀 봤어요, 진짜. 어, 마음이 제가 볼 때는 감각이 없으신 거고요. 심령의 어, 간절함이랄까요? 이런 게 사라진 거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의 새로운 희망, 새로운 땅의 새 희망을 어디서 보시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어, 울며 어, 엎드리며 떠는 자들에게서 발견하세요. 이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열렸기 때문이고, 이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기 때문이고, 이들의 어, 마음속에 예배의 심령이 있기 때문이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까? 어, 여기에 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우리 함께 그, 예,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 아니, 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빨아야 젖이 나오죠. 근데 이 사람들의 행동과 이 사람들의 심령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가까이 하기 때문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밖에 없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냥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 플러스 원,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셔서 영광의 풍성함으로 즐거워하겠다. 진짜 떨어야 될 일에 떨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을 하나님의 위로자들로 세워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반면에 어, 이 하나님이 새롭게 세울 그 시온산에서 다른 식으로 떠는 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떠는 자들, 다른 식의 떠는 자들의 운명은 전혀 다른 어, 결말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은 도대체 어떻게 떨고 있을까요? 우리 함께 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떨고는 있는데 어떻게 떨고 있냐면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 주, 어, 주시는 징계를 넘어선 심판, 그 심판 앞에 떨고 있습니다. 이미 늦어버린 거죠. 그러면은 그 심판이 올 때까지 어, 도대체 뭘 하고 있었느냐. 지금 사실 이사야서를 쭉 읽어보면 분위기 좋거든요. 뒤로 갈수록 하나님께서 막 은혜를 완전히 폭포수처럼 부어주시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하는 이들의 이유가 무엇일까? 이 뒤늦은 떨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문제가 되게 많은 사람들입니다. 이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다. 소를 드리는 것은 예배하는 것인데, 제사를 드리는 건데 살인함과 다름이 없다라고 합니다. 이 소리는 뭐예요? 어, 그 중심이 이미 피 묻은 손이에요. 하나님 앞에 제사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예배의 태도와 예배자의 중심이 있어야 되는데 세상에서 정말 폭력과 착취를 어, 가까이 하던 피 흘리는 손으로 주님 앞에 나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게 개의 목을 꺾음 같이 한다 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개는 어떤 것입니까? 어, 더러운 것, 불결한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린 양을 드리는 것은 순결함을 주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을 뜻하는데 개의 목 꺾듯이 불결한 마음과 불결한 태도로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이죠. 뿐만 아니라 뒤에 보니까 돼지의 피와 같다, 우상의, 우상을 찬송하는 것과 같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예배의 형식은 있는데 예배의 중심은 없는 말 그대로 종교인들이죠. 종교인들과 신앙인의 가장 큰 차이가 뭐, 뭡니까? 어, 겉의 모습은 되게 비슷할 수 있으나 중심이 없고요. 그리고 삶이 없어요. 그냥 예배 드리고 가면 집에선 다른 식의 삶을 살죠.
어, 쉽게 설명하면은 사회에 나가서는 사회법을, 사회의 뭐 식대로 살고 교회에 나와서는 교회 식대로 사는 겁니다. 그거를 가리켜서 우리가 종교인이라고 얘기하는데, 종교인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이 사람이 어떻게 사람이 반쪽이 될 수 있겠어요? 결국 그 중심은 뭐냐면은 어, 죄의 중심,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의 중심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빗나간 잘못된 예배를 드리는 이 형식주의자들, 그리고 한마디로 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인애와 공의를 실천하지 않는 이러한 이 형식주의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벌하시고요. 이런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이 사람들은 결국 그 심판 속에서 떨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어, 육 절을 보니까요, 떠드는 소리로 응답하십니다. 그 떠드는 소리라는 것은 어, 이들을 벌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사용하셔서 징계를 하실 것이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우리는 과연 어느 곳에 서 있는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그 울림이 있는가? 아니면은 내 안에 말 그대로 영혼은 없고 몸뚱이만 있는 그런 가짜 예배자의 모습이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나라를 세워가시면서 껍데기만 있는 가짜 예배자는 과감하게 처리해버리세요. 저는 정말 간절히 원하기는 제가 그런 사람들이 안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한 권사님이 코로나 시작할 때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셨어요. 어, 하나님께서 지금 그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거라고, 구별하시는 거라고. 그 말이 맞는데, 어, 그 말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리 자신에게부터 해야 됩니다. 누가 염소야? 누가 양이야? 내 자신에게 얘기를 해야 돼요. 그거는. 그게 맞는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룩한 그 울림을 가지고 있는 예배자인가? 나는 양인가? 아니면 나는 형식만 남고 몸뚱아리만 있는 가짜 예배자인가? 염소인가?
이 시대에 그걸 물어봐야 되는 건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 스스로를 먼저 돌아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 거룩한 울림을 가진 자들을 축복하시고 이들을 통해서 시온산을 재건하시며 하나님의 예배를 재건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제가 오늘 읽으면서 우, 어, 묵상을 하다가 우, 우, 웃음이 터져 나온 적이 나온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우리 같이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문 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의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진짜 예배자들을 통해서 축복하시면서 그들이 나중에 어, 돌아와 어, 회복되어 하나님 안에서 누리실 그 어, 영광의 날을, 회복의 날을 설명하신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딱 보면서 웃음이 탁 터져 나왔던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내가 그에게 평강을 뭐처럼 준다고요? 강같이. 어, <laughs> 제가 어릴 때 교회에서 그때는 뭐 지금처럼 찬양이 다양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목사님들 오면은 어, 박수 치면서 성도님들이 뭐 한 몇십 번씩 부르는 찬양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내게 강 같은 평화. <laughs> 네, 저는 이제 그게 어릴 때부터 예, 막 부르면서 아유 똑같은 거 반, 반복이 되는데 뭐 같이 부르니까 뭐 흥미롭고, 근데 나중에는 너무 뭐 오래 보니까 아우 뭐 이거 뭐 그랬어요. 근데 도대체 이건 누가 만든 거야? 이게 그 하나님이 작사를 하신 거예요. <laughs> 그죠? 내가 강 같은 평화, 그렇죠? 옛날에 평화로 번역했겠죠. 강같이 평강을 주시겠다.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 십 절을 보면은 기쁨이 넘쳐나겠다. 이게 샘솟는 기쁨이죠. <laughs> 예? 이게, 아, 이게 이사야서 이야기였구나. 오늘 보고 그걸 제가 이제야 안 거예요. 아, 아, 이 얘기였구나. 저, 저는 그때 이제 그 찬양이 내용이 뭔지도 정확하게 모르고, 아, 뭐 하나님 예수 믿으면 주님 평강 주시고 기쁨 주시나 보다 이렇게 했는데, 그 평강과 기쁨이라고 우리가 찬양했던 그 평강과 기쁨은 그냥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야 받아! 막 이게 아니라 모든 고생 끝에 얻어지는 평강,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주시는 기쁨, 우리의 결론이죠. 신앙의 결론이자 우리 인생의 결론이 되어야 되는 바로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제가 어제 이걸 읽으면서 참 반은 웃고 반은 감사하는, 예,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음, 이 평강을 우리가 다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세상에 평강은 없지만 주님을 믿는 진짜 예배자들은 하늘이 주시는 어, 강 같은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샘솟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고, 주님 안에서의 이 약속을, 이 소망을 잊지 않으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이겨내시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